한모 한날 없어. 이제 한모 털어 잡아. 잡아. 그러면
드시면 이따
경품 추첨 이런 쏟아집니다. 안보가 아래 시작부터 이렇게 행운을 드릴 수 있.
이 마을 축제가 에, 우리가 마을을 만들어가는, 우리 마을의 문화를 만들어가는 거라고 생각하는데요. 그 과정에는 우리의 전통 문화를 다시 살리고 그걸 또 계속 후손들에게 이어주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 축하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
근무식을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연합회 이사님들과 함께 어, 인사를 좀 드려볼까 합니다. 저희 동구연합회 오늘 잔치 흥겹게 두루두루 어, 가정에 행복이 넘치는 그런 행복들 선물처럼 많이 마음속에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.
저희 그 좋은 자리에 항상 사회적 경제들이 함께 앞으로 해나갈 수 있도록 꾸준히 좋은 일 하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. 앞으로 자주 뵙겠습니다. 좋은 자리 되십시오.
이어 이제 본격적인 혼례식을 시작을 하도록, 오늘 이곳에서 베풀어지는 혼례식은 태양의 위치에 따라 음의 색은 푸른색, 신랑 주 절, 절.
신랑 박금진과 신부 황민자가 여러 친지 하객을 모시고 한 가정에 이루어짐은 끝이 없는 일가의 시작이오니 집안의 웃음이 끊이지 않는 화목한 가정이 되도록 두루 살피소서.
방향 박수 부탁드립니다. 하객 여러분께 인사. 아, 두 사람 천년만년 잘 살아라! 날리세요! 입니다. 자, 여러분들 힘찬 격려의 박수와 함께
그 티비가 같은데 볼 때는 그냥 무심코 봤는데 하려고 하는 게 긴장되고 그러네요. <laughs>
너무나 흥분되고 마음이 흐뭇하니 좋습니다.
가정 여성 회원으로
통장도 한 열 개.
그래서 저희는 이런 어, 남녀가 잘 만들 수 있는 그런, 그리고 겨울에 선생님들이 정성 송수 만들어서
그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이런 지역민들에게 도움이 되는 예, 요.
사라져가는 전통을 한번 살리기 위해서 광주 사회적 경제지원센터에서 지원을 해줘서 각자 기업들이 참여해서 금번 이 회째를 만들고 있는데요. 앞으로도 쭉 꾸준히 잘 준비해서 어, 동구에 의미 있는 어, 축제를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.